복잡한 일상에서 벗어나 여유와 힐링을 즐기고 싶다면 추억과 낭만이 그대로 느껴지는 도심 속 예쁜 꼬마 역, 잘 알지 못했던 그러나 소중한 극락강역으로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광주에는 아주 오래된 역이 있습니다. 자그마치 천구백이십이 년 설치된 극락강역인데요. 극락강역은 한국철도 지정 철도문화재로 등록된 역입니다. 여기가 극락강역이구나. 생각했던 것보다 진짜 아담하고 예쁘네. 극락강역은 천구백오십 년대 고즈넉한 시골역의 원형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동송정 분기점 기점 사 점 오 킬로미터에 위치해 있는 극락강역은 천구백이십이 년 칠월 일일 무배치역으로 영업을 시작했고요. 천구백삼십팔 년 보통역으로 승격했죠. 현재 무궁화호가 운행되고 있으며 한국철도 광주본부 소속으로 광주광역시 광산구 목련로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렇게 아담하고 예쁜 극락강역이 생기게 된 이유 궁금하시죠? 지금이야 운남지구라는 거대한 배후 도시가 있지만 역이 생긴 천구백이십이 년에는 강폭이 넓은 극락강 주변에 역이 생길 정도로 많은 인구가 살지 않았다고 합니다. 때문에 당시 민간철도회사인 전남철도 주식회사에서 철도를 개설했음에도 열차를 이용하는 사람이 거의 없었는데요. 극락강 풍영정 앞 넓은 백사장을 수영장으로 홍보하고 이곳까지 타고 오는 사람들에게 철도 요금의 오십 퍼센트를 할인해주면서 많은 사람들이 극락강을 찾게 됐답니다. 그러다 보니 그들을 내리게 하기 위한 임시역이 필요하게 되었죠. 그것이 바로 극락강역이라고 합니다. 극락강역은 작지만 절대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역이에요. 열차 시간표를 보세요. 무궁화 열차가 하루에 여덟 번이나 정차하잖아요. 극락강역은 오랜 세월을 고스란히 간직한 구조물로 예스럽고 정겨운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데요. 내부 구석구석엔 민화들이 전시되어 있으며 출입문에는 대한민국 철도 변천사와 함께 극락강역에서 열렸던 축제, 홍보단의 모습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역 외부엔 자원봉사자분들의 정성이 한 땀 한 땀 녹아있는 벽화들, 그리고 알록달록 예쁜 꽃들이 극락강역의 분위기를 한껏 북돋고 있는데요. 광주시와 한국철도 광주본부가 환경과 공터를 정비한 후 해바라기와 분꽃, 채송화 등 꽃 삼천여 그루를 심었다고 하네요.
이런 극락강역이 주목받는 이유, 역 안에 설치된 체험 프로그램 때문입니다. 극락강역은 명예 꼬마 역장이 있는 역으로 유명한데요. 어린이, 청소년, 일반인을 대상으로 철도 문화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옷을 입고 역장이 되어보는 체험은 아이들에게는 즐거움을, 어른들에게는 추억을 선사하죠.
하는 역할은 에, 축제라든가 각종 이벤트에 참여해서 어, 고객들을 즐겁게 하고 함께 사진 촬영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에, 광주 시민하면 극락강역 꼬마 역장을 모르는 사람 없을 정도로 유명 인사가 되었습니다. 그만큼 우리 꼬마 역장은 극락강역의 에, 보물 중에 보물입니다. 꼬마 역장 화이팅! 박수!
믿기지가 않았는데 제가 극락강역의 꼬마 역장이 되어서 뿌듯합니다. 제가 조금 쉬었을 때는 하루에 기차 영상 다섯 개 이상을 보면서 지냈습니다.
앞으로도 꼬마 역장 역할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극락강역에는 소원성취 극락도사라는 팻말도 재밌는데요. 이곳을 찾은 많은 분들이 가족의 행복과 건강을 빌기도 하고 연인끼리 영원한 사랑을 약속하기도 한답니다. 다양한 포토존도 꾸며져 있어 광주 볼거리를 찾아 이곳을 방문하는 분들에게도 인기가 많다고 하네요.
네, 광주에 이런 곳이 있다고는 생각도 못 했고요. 그리고 여기 정말 오니까 정말 아기자기하고 시골에 있는 아주 조그만 작은 역이라는 역 같이 이렇게 꾸며놓으셨는데 어, 저희 아이들과 함께 자주 오고 싶은 마음이 들고요. 어, 아이들, 아이들에게 또 물려주고 싶은 그런 광주의 중요한 문화유산인 것 같아서 어, 참 고마움을 느낍니다.
오, 찾았다. 여기가 비밀정원이란 말이지? 이곳은 극락강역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 비밀정원입니다. 프로포즈 행사나 사진 촬영을 할 수 있도록 마련된 공간이죠. 아, 나도 프로포즈하고 싶다. 극락강역에 방문하고 싶다면 천 원의 요금으로 셔틀 열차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광주역과 광주 송정역 중간에 위치해 십 분 내로 이동이 가능하거든요.
네, 저희 우리 극락강역은 올해도 축제를 준비했습니다. 네, 극락강역 꼬마역 예술문화축제라 해가지고 팔월 칠일부터 시월 구일까지 매주 금요일 밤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십 회에 걸쳐서 문화 공연을 시작합니다. 아, 이 축제가 코로나로 어, 지친 국민들에게 희망과 기쁨을 줬으면 좋겠습니다.
눈도 즐겁고 마음도 즐거워지는 광주 도심 속 예쁜 꼬마역 극락강역. 극락강역에서 낭만적인 분위기와 함께 인생샷을 남겨보는 건 어떨까요?
찰칵!